주님 한 분밖에는 아는 사람 없어요. 가슴 깊이 숨어있는 주를 사랑하는 마음, 주님 한 분밖에는 기억하지 못해요. 처음 주를 만난 그날 울며 고백하던 말, 나는 행복해요. 죄사함 받았으니 아버지 품 안에서 떠나 살기 싫어요. 나는 행복해요. 사랑이 샘솟으니 이 세상 무엇이든 채우고도 남아요. 주님 한 분밖에는 사랑하리 없어요. 작은 가슴 뜨거우게 주님 피가 흘러요. 주님 한 분밖에는 약속하니 없어요. 나를 믿고 따르는 자 반석 위에 서리라. 나는 행복해요. 죄사함 받았으니 아버지 품 안에서 떠나 살기 싫어요. 나는 행복해요. 사랑이 샘솟으니 이 세상 무엇이든 채우고도 남아요. 나는 행복해요. 죄사함 받았으니 아버지 품 안에서 떠나 살기 싫어요. 나는 행복해요. 사랑이 샘솟으니 이 세상 무엇이든 채우고도 남아요.
이대구목사의 신앙간증 에피소드 육십 번. 전 인류를 위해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고통. 매년 십이월이 되면 어린 시절 한 달 전부터 성탄절을 맞이하기 위해 설레는 마음으로 크리스마스의 노래와 성경 말씀 외우기, 작은 연극 등을 준비하기 위해 오랫동안 연습하던 일들이 주마등처럼 내 마음을 사로잡곤 합니다. 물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전혀 몰랐지만 저녁마다 남녀 또래들이 모여 노는 것이 즐거웠고 선물도 나누고 크리스마스에는 음식도 푸짐하며 그 추위 속에서도 멀리 살고 있는 성도들의 가정까지 찾아가서 불렀던 새벽의 성탄 찬송은 지금 생각해도 즐거웠던 옛날 추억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우리를 위해 탄생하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기에 얼마나 큰 고통을 당하며 사셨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며 함께 은혜 받기를 소원합니다. 대개 일반 성도들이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에 대해 생각하기는 그분의 마지막 삼 년 반의 공생애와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시작해서 그 당시 유대의 장로들과 서기관 바리새인들에게 핍박과 조롱을 당하신 일과 또한 같은 인간에게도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모욕을 하고 침뱉고 나중에는 로마의 빌라도에게 넘겨 죽여달라 사정했던 이러한 일들과 포악한 로마 병정들의 채찍으로 사정없이 맞으셨던 고통만을 생각하기가 쉽지만 물론 이것도 큰 고통이었으나 표면상으로는 보이지 않았지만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더 큰 고통을 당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고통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인간처럼 시간 속에 갇혀 사는 삶을 사셨습니다. 모든 인간들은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 개념 속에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의 세계는 인간의 수평적인 시간이 아니라 현재만 있는, 즉 수직적인 시간으로 살아가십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시간에는 수백 혹은 수천 년의 세월이지만 하나님의 시간은 바로 눈앞의 현재 세계로 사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되는 분이 계시겠지만 인간의 시간과 영이신 예수님은 다른 시간 속에 살고 계셨기에 인간의 시간 속에서 사시려면 무한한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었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은 언제나 무한대의 세계에서 사셨던 분이신데 인간이 사용하는 유한한 시간 안에 들어와 사실 때 얼마나 답답하셨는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그 예수님이 마리아의 뱃속에서 십 개월을 살아야 할 때 그 고통은 우리 인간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장차 천국에서 우리가 살아갈 시간이 바로 수직의 시간이므로 무한대의 삶을 살아가야 하니 꼭 수직의 시간 세계를 알았으면 합니다. 그 다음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사실 때는 인간의 희노애락의 감정 안에 들어와 살아야만 했습니다. 무한한 하나님의 기쁨과 사랑 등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살았던 하나님이 유한한 인간의 감정으로 사셨을 때의 갑갑함을 무엇으로 다 표현할 수 있었겠습니까? 좀 더 세밀히 말씀드리면 그분은 인간의 생각들까지도 다 알고 계셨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처럼 살아야 했을 때의 고통이었고, 장래에 이루어지는 모든 일과 모든 사건과 사고를 한눈에 보고 계셔서 모든 것을 다 알면서도 전혀 모르는 사람처럼 살아야 했으니 그 고통 또한 얼마나 답답했겠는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그분은 영이시기에 이 세상 구석구석에서 일어난 모든 일을 다 알면서도 전혀 모르는 사람처럼 살아야만 했습니다. 예를 들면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난 다음 수천 년 전에 일어났던 천지창조로부터 최초 인간 아담과 계속 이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눈을 열어 주셔서 모세 오경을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이신 성자 예수님은 영으로 역사하시기에 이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이러한 사실들을 여러분은 과연 얼마나 이해가 되십니까? 다시 말하면 인간 사회에서의 우리는 우리에게 나타날 일에 대해 과연 어느 정도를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 며칠 후의 일도 모르고 더더군다나 우리에게 일어날 어떤 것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지만 예수님은 세계 전체에 일어나는 모든 것을 동시에 다 알고 계신데 그분이 모든 것을 전혀 모르는 사람처럼 인간의 옷을 입고 갇혀 살아야 했다는 말씀입니다. 다른 예를 들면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선택하면서 자기를 배반할 것을 아셨고 베드로의 배신이나 나사로의 죽음, 또 칠십 년 후에 일어날 예루살렘 성이 멸망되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아있지 않고 다 무너질 일을 다 알고 예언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만 모든 것을 다 아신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제자들에게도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데 사도 바울은 언제 자기를 제자로 선택해 주셨느냐 하면 창세 전에 선택했다고 무한한 세계에 대해 간증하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고 태초부터 태말까지를 동시에 보시며 영으로 살았던 분이 지구 안에, 그것 이스라엘 안에 갇혀서 삼십삼 년을 사셨는데 그분에게는 얼마나 고통스럽고 답답한 삶을 사셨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처럼 고통 중에 사셨던 것이 십자가상에서 당한 모든 고통보다 몇십 배 더 큰 고통이기에 인간으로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큰 고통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외에도 미련한 인간의 지식과 지혜에 갇혀 사셨기에 이러한 것들을 다 설명하기에는 지면이 부족할 것 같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기독교를 체험의 종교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면 신유의 은사로 병이 나았거나 성령의 체험으로 방언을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의 응답을 받는 것 등 자기가 체험한 것까지는 확실하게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와 바울 같은 경지에 들어가 보지 못한 것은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더더구나 그 중에도 자기가 체험하지 못한 것은 아예 없는 것으로 단정해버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 영의 세계는 신비해서 지금도 성령의 역사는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인간을 구원코자 이 세상에 오셔서 이와 같이 모든 고통을 다 당했는데 이 사실을 믿지 못해 오랫동안 교회만 다닌 사람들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때로는 이단들의 유혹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좀 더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 올바른 성령 체험을 통해 더 큰 체험과 은혜로 성숙한 신앙인이 다 되어 이 세상에서도 가장 행복하고 아름답게 사시고 천국에서 영원토록 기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 베들레헴 작은 골 너 잠들었느냐. 별들만 높이 빛나고 잠잠히 있으니 저 놀라운 빛 지금 캄캄한 이 밤에 온 하늘 두루 비춘 줄 너 어찌 모르나. 온 세상 모든 사람들 잠자는 동안에 평화의 왕이 세상에 탄생하셨도다. 저 새벽별이 홀로 그 일을 아는 둥 밤새껏 귀한 그 일을 말없이 지켰네. 오 놀라우신 하나님 큰 선물 주시니 주 믿는 사람 마음에 큰 은혜 주셨네. 이 죄악 세상 사람 주 오심 모르나 주 영접하는 사람들 그 맘에 오시네. 오 베들레헴 예수님 내 맘에 오셔서 내 죄를 모두 사하고 늘 함께 하소서. 저 천사들의 소식 나 기뻐 들으니 오 임마누엘 주 예수 내 맘에 오소서. 아멘.